안녕하세요. 오늘은 웨인 다이어의 아주 흥미로운 비유인데요. 인생은 연극과 같다는 그 통찰을 담은 자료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당신의 삶이라는 무대 위에 어떤 등장인물들이 오르고 또 어떤 장면들이 펼쳐지는지 그 의미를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사실 뭐 세상은 무대고 인생은 연극이다 이런 말 자체는 오래됐잖아요. 근데 웨인 다이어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새로운 관점을 더한 것 같아요. 바로 우리 삶의 모든 등장인물들, 심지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역할, 그러니까 악당이라고 부르는 역할조차도 어쩌면 우리 성장을 위해 꼭 필요한 존재라는 거죠.
아, 악당까지도요?
네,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 삶의 흥행이라는 게 전혀 다른 의미가 될 수 있겠죠.
그렇죠. 그럼 우선 그 기본적인 구성부터 좀 짚어볼까요? 다이어는 우리 삶에 잠시 스쳐가는 단역들하고 또 오랫동안 함께하는 주역들이 있다고 하잖아요. 아주 짧은 만남, 예를 들면 뭐 길에서 만난 어떤 친절한 분의 미소, 이런 사소한 순간도 우리 삶을 생각지도 못하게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. 이런 이야기고요.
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역들, 가족이나 친구, 뭐 연인 같은 이런 관계들은 우리 삶의 중심 이야기를 쭉 이끌어가죠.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, 그리고 어쩌면 좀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는 지점이 바로 그 악당의 필요성인 것 같아요.
네네.
우리한테 상처를 주거나 뭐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연극에 필요할 수 있을까? 이런 의문이 들죠.
사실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하긴 해요. 누구나 그런 관계는 좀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, 솔직히. 이게 단순히 아, 나쁜 경험도 다 배움이 돼. 이런 차원을 좀 넘어선 이야기인가요? 그리고 혹시 악당을 포용하라는 말이 좀 해로운 관계까지 무조건 참으라는 걸로 오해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
아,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신데요. 다이어의 핵심 통찰은 제 생각에는 우리가 악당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 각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, 뭐랄까 성장 촉진제 역할을 하도록 우리가 캐스팅했다는 관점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어쩌면 무의식적으로요.
우리가 캐스팅했다고요?
네, 그들이 주는 어떤 시련, 어려움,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인내심을 배우고 또 우리의 가치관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내면의 강인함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. 물론 뭐 지속적으로 해를 끼치는 관계다. 이건 당연히 건강하게 거리를 두거나 정리하는 게 맞아요. 그건 분명합니다.
아, 그럼요.
여기서 말하는 필요성이라는 건 그 경험 자체가 우리에게 아, 여기까지는 안 돼 하는 경계를 설정하는 법, 또 자신을 보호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의미에 가까워요. 그러니까 그 경험조차도 우리 연극의 일부다, 이런 거죠.
아, 그렇군요. 무조건 참으라는 게 절대 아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얻는 교훈, 또 그 성장에 초점을 맞추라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 정확합니다.
그래서 다이어가 그 모든 것을 포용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군요.
좋았던 기억뿐 아니라 뭐 실패, 상처, 좌절 이런 것까지도 지금의 당신을 만든 필수적인 요소로 받아들여라. 뭐 이런 의미로 이해가 되네요.
정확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연극의 다음 장으로 넘어가라고 또 강조를 해요. 과거의 어떤 특정 장면, 특히 아프거나 후회되는 그런 장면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현재와 미래의 가능성을 놓치게 되니까요.
그렇죠. 계속 거기에 매여 있을 순 없죠.
네. 과거는 교훈을 얻는 곳이지 우리가 계속 살아야 할 곳은 아니다. 뭐 이런 메시지인 거죠.
결국은 그 과거의 경험들을 디딤돌 삼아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, 그게 우리 삶이라는 연극을 계속 이어가는 힘이 되는 거네요. 어쩌면 그 과정 자체가 연극의 흥행일 수도 있겠고요.
바로 그겁니다. 성공과 실패, 기쁨과 슬픔, 만남과 이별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잘 어우러져야 한 편의 연극이 깊이도 생기고 풍성해지잖아요. 우리 삶도 똑같다는 거죠. 이런 적극적인 참여 그리고 배움, 성장의 과정 전체가 바로 우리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그런 흥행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모든 경험이 결국 당신이라는 주인공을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죠.
네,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웨인 다이어의 비유는 결국 당신의 삶을 하나의 좀 완성된 이야기로 바라보도록 초대하는 것 같아요. 모든 등장인물과 사건들을 다 끌어안고 그 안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그 여정 자체의 의미가 있다. 이런 메시지고요. 자, 지금 당신의 삶이라는 연극은 어떤 장면을 지나고 있나요? 그리고 다음 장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싶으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 자료가 인용한 구절이 있죠. 당신의 보물이 있는 곳에 당신의 마음도 있다는 말인데요. 이 질문을 당신에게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당신의 삶이라는 이 연극에서 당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진짜 보물은 무엇인가요? 연극의 막이 다 내린 뒤에도 당신의 마음속에서 가장 빛날 의미 있는 장면, 그건 과연 어떤 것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